드디어 부천역 역세권의 아파트가 3억 초반부터 나왔는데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저층이라 생각하실 텐데 저층이 아니라 고층입니다. 가격을 대폭 인하하다 보니 전액 담보대출까지도 가능한데요. 그러면 오늘의 아파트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집드리TV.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TV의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시키도록 나와 있는데요. 부천에서 집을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부천역 역세권 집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부천역 역세권 근방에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역세권임에도 아파트 등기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이 가격에 저층이 아니라 고층인 게 정말 놀라운데요. 더욱더 놀라운 거는 부천역 역세권에서 아파트가 3억 초반부터 나와 있다는 게 최초인 것 같습니다. 가격을 많이 인하다 보니까 전액 담보대출, 무입주까지 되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실게요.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은 키 큰 장 3칸과 가운데 키 큰 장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 매임새 다듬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공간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까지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중문 골드 프레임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왼쪽 편에 첫 번째 방과 메인 욕실 그리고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방부터 보러 가보실게요. 전실에서 가장 가까운 방이다 보니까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취미 여가 생활방이나 서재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저층이 아닌 고층이기 때문에 첫 번째 방부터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은 아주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서 샤워 충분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물 잘 빠질 것 같고요. 거울 미러장 수납장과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안방 보러 가보실게요.
메인 안방 공간인데요. 메인 안방인 만큼 사이즈가 4m가 넘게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넓다 보니까 가구 배치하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고요. 고층이다 보니까 안방에서 보이는 view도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따로 이쪽 공간에는 파우더룸이나 드레스룸 공간으로 따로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빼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 공간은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서 샤워하실 때 물 튀길 수 있는 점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모두 다 완벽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거실과 주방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다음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 사이즈가 4m가 넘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서 4인 가족이나 6인 가족까지도 충분하게 모이셔서 담소 나누거나 식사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층이다 보니까 막힘없는 view, 그리고 멀리 보이는 mountain view까지 정말 일품인 것 같네요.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부천 성모병원이 가까이 위치했기 때문에 정말 한층 더 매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고급스러운 TV art wall 공간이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wainscoting 마감 처리로 굉장히 한층 더 고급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우물형 천장을 파놓았기 때문에 한층 더 층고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공간으로는 소파 아트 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TV art wall 공간과 동일하게 wainscoting 마감 처리로 굉장히 고급진 것 같습니다. 소파는 5인에서 6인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다음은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면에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4인 가족이 의자만 두시고 편안하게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식탁 등 또한 포인트 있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넓고 깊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2구와 하이라이트 1구, 매립형 후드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에는 지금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쪽으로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는 공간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오늘의 집 세 번째 방 보러 가보실게요. 세 번째 방인데요. 다용도실이 딸려있는 방이다 보니까 드레스룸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자녀분이 많으셔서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손색이 없는 사이즈고요. 고층이다 보니까 세 번째 방 또한 막힘없는 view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엄청나게 넓게 잘 빠져 있는데요. 보일러와 실외기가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 공간에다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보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 지금 이렇게 환기창 또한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자, 지금까지 부천역 역세권 신축 아파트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부천역 역세권으로 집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꼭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세권에 대학 병원도 가깝고 각종 생활 인프라까지도 다 갖춘 오늘의 집인데요. 저층이 아니라 고층이라서 막힘없는 view까지 한몫을 한 것 같네요. 가격을 대폭 인하를 하다 보니까 전액 담보대출, 무입주까지도 되는 점 참고를 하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들이TV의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